안녕하십니까, 박병욱입니다. 이십일 대 국회가 마지막에 또 이제 이런 걸로 대미를 장식할 모양입니다. 아직 그러니까 이번에 총선 결과로 뭐 새로 당선된 사람들은 아니죠. 지금 이십일 대 일 대니까 이십일 대가 아주 음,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상임위에서 양곡관리법과 농산물 가격 안정법 개정안 등 오 개 법안을 단독 처리해 국회 본회의에 넘겼다. 양곡관리법은 쌀 가격을 떠받치기 위해 정부의 쌀 매입을 의무화한 내용이다. 쌀이 남아돌아 매년 십만 톤 이상을 사료 주정용으로 처분하는데 이 법을 시행하면 쌀이 더 남아돌게 된다. 쌀값을 떠받치는데 매년 일조 오천억 원이 세금, 오천억 원의 세금을 더 쏟아야 한다. 작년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민주당은 일부 수치만 고쳐 재발한 것이다. 농안법은 배추, 고추, 사과, 배 등의 최저 가격을 예산으로 보존해주는 내용이다. 주요 오 대 품목 보상에만 매조, 매년 일조 천구백억 원이 예산이 든다. 하지만 재원 조달 방안도 제출하지 않았다. 전세사기 피해자에 대해 정부가 먼저 보상하고 나중에 구상권을 청구토록 한 전세사기 특별법도 이미 본회의에 직회부됐다. 이조 원의 예산이 든다. 총선에서 압승한 민주당이 새 국회가 열리기도 전에 다시 입법 폭주를 시작한 것이다. 이뿐만 아니다. 불법파업 조장법이라는 노란봉투법, 불법파업 조장법이라는 노란봉투법, 의료 지역 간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간호법, 공영방송을 자기들 편으로 만들려는 방송 삼 법 등도 처리하고 있다. 모두 자신들이 집권했을 때는 부작용 때문에 추진하지 않았던 법들이다. 이 역시 윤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했다. 이재명 대표는 전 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씩 민생 회복 지원금을 주는 총선 공약을 정부가 반대하자 아예 법률로 밀어붙이려고 한다. 예산 십삼조 원 부담이 크고 삼권 분립 취지에도 어긋난다. 노동연금, 교육, 규제 개혁 등 국가적 과제나 기업 민생 살리기용 법안은 외면한 채 포퓰리즘, 포퓰리즘 법안들만 앞세워 추진하는 것이다. 민주당은 헌정 질서를 뒤흔들 극단적 주장도 내쏟아내고 있다. 민주당 원내대표를 지낸 윤호중 의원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를 제한하는 개헌이 필요하다고 했다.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 국회의장은 중립이 아니다라고 했다. 중립적 국회 운영을 위해 의장의 당적 보유를 금지한 국회법 취지를 부인한 것이다. 이 대표가 대장동 사건 변호사를 지낸 한 당선자는 이 대표의 대장동 사건 변호사를 지낸 한 당선자는 사법부에 대한 통제가 필요하다고 했다. 법원까지 장악하겠다는 것이다. 민주당 사 년 전에도 총선에서 압승한 뒤 공수처를 만들고 검찰 수사권을 박탈하는 법안을 밀어붙였다.
각종 쟁점 법안들을 <coughs> 이장 탈당 등 온갖 편법을 동원해 통과시켰다. 결국 국민 심판을 받아 사 년 만에 정권이 교체됐다. 그런데 또 똑같은 전철을 밟으려 한다. 반윤석열 바람으로 승리해놓고 입법 폭주 허가를 받은 것처럼 생각한다. 민주당의 입법 폭주는 거의 모두 국민의 의원들이 없는 가운데 단독 처리하는 것이다. 이 광경을 보면 국회가 마치 민주당 부속 기관이 된 것 같다. 뭐 이번 이제 다 국민들이 예상한 거죠. 예상한 건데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걸 갖다 정리하기 위해서 방송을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. 네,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